십구에서 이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구 평, 이십 평 정도? 그럼 여기는 월세, 전세, 매매 중에 어떤 걸로 하셨나요?
전세 이태원이긴 한데 여기가 사실 재개발 구역이어서 굉장히 싸게 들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 한번 일단 올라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계단이 너무 눈에 띄어서 역사 박물관 같아요.
아, 그래요?
뭔가 이 밑에 빨간 타일과 이, 이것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맞죠, 맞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태원 근처에서 살고 있는 룸메 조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그거 나가도 되나요? 제 기억에는 저희 채널에 나오셨던 분.
아, 네, 말해도 됩니다.
아, 그래요?
아직 잘 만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저희 채널에 한 일 년 조금 안 됐나? 이제 나오셨던 이제 룸메님 계십니다. 그분의 여자친구분이라고 해서 따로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사실 말씀드리는 이유가 뭔가 집의 분위기가 되게 느낌이 비슷해서 얘기를 조금 꺼내봤는데.
음, 식물들 때문에 많이 비슷하긴 하죠.
어, 맞아요. 식물들 때문에. 잘, 잘 지내시죠?
어, 네, 그럼요.
아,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어, 어떤 일을 하고 계실까요?
제- 이제 제가 퇴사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약간 쉬는 느낌도 조금 있어서 지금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제가 이제 러닝 콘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아,
달리기.
음, 네네.
이 직전에는 이제 완전 다른 거를 계속 거쳐서 와서.
일단 여기는 서울의 이태원이라는 동네고, 여기가 이태원에서 어디라고 해야 되고 대사관 되게 많은 쪽이잖아요?
맞아요. 대사관이랑 보통은 설명을 할 때 폴리텍 대학을 아는 경우가 좀 있어서 폴리텍 대학의 밑이다.
아, 예, 예.
아니면 녹사평 이태원 사이 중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러닝하는 친구들한테는 잠수교 근처라고 하죠.
아, 그렇게?
<laughs> 네.
아, 아, 이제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네.
왜 이 동네로 이렇게 터를 잡게 되신 거예요?
직장이 원래 역삼이었어가 근데 제가 망원 쪽에 살았거든요.
음, 네네.
너무 먼 거예요.
멀다, 멀다, 네.
그래서 이제 가까운 데를 좀 찾아야겠다. 계속 피터팬이랑 부동산이랑 막 이런 거 보다가 갑자기 여기가 올라온 거예요.
아,
근데 그때 그분이 되게 예쁘게 꾸미고 계셨었고 이 층고도 좀 어느 정도 있고 크기도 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저기 이따 아마 나올 텐데 계단이 있는데 저 계단을 보고 아, 이 집 무조건 가야겠다 해서 삼십 분 만에 결정하고 <laughs> 가계약도 그때 바로 쓰고.
음, 예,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굳이 이 동네가 아니었어도 됐었고, 그러면 이 동네 어쨌든 이 년 정도 사시면서 이런 거는 너무 좋고 이런 건 조금 아쉽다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일단 너무 좋은 점은 한강이랑 일 킬로미터가 안 돼요.
아, 예, 예.
그래서 그냥 네, 뛰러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전 산을 뛰니까 사실 한강보다 남산을 더 많이 가는데 남산까지 뛰어서 올라가서 남산 뛰고 다시 오고.
음, 예. 아, 그런 면에서 되게 좋겠다, 여기는.
네, 너무 너무 좋아요. 이 동네의 이점은 위치성이 그래도 좋은 것 같거든요.
네네.
어딜 가는지 이제 한남도 쉽게 갈 수 있고 이태원도 갈 수 있고 강남권도 갈 수 있고, 그리고 뭐 성수나 망원을 가더라도 양 끝은 아니어서 좀 마음이 가볍게 갈 수 있다.
네네. 이런 건 좀 아쉽다도 있나요?
아무래도 지하철역에서 좀 멀다. 그래서 버스를 타야 되는 게.
근데 저는 별로 사실 문제가 안 되는 게 좀 많이 뛰어다녀요.
어, 뛰어가요? 거기까지 또?
<laughs> 예를 들면 회사 갈 때도 회사까지 뛰어서 출근하고.
<laughs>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이러고 다니까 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 하라고.
네. 세상에 이런 일이처럼 항상 뛰시는 분이 있다면서요? 막 이런 느낌이잖아요, 지금. 어, 아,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요 동네가 사실 신축보단 거의 다 구축 있는 이제 그런 곳이고, 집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 둘, 셋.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이제 현관, 왼쪽에 계단, 주방, 방, 화장실, 방, 거실이 있고, 올라가면 뭐예요?
다락이에요. 여기는 사실 거의 쓰지는 않고 짐 보관하는 용도로만 쓰고 있는데 올라가 보셔도 돼요.
아, 그럼 좀 창고의 느낌에 가까운?
네.
보자마자 삼십 분 만에 뭐 가계약금 넣고 막 이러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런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다가 있나요?
일단은 빛이 되게 잘 들어왔고요. 두 번째는 이 책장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자취와 독립의 기준을 책장이랑 테이블로 들고 있었는데 좋고 큰 책장을 들이는 순간은 내가 정말 완전히 독립했다. 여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오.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알겠다 이러고 왔어요.
근데 되게 그 자치와 독립에 대해서 사실 보통 생각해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
아, 옛날에 책 읽다가 봤던 것 같아요. 책 읽다가 자취는 그냥 잠깐 집에서 부모님 집에서 떨어져 나와서 가구도 그냥 잘 안 들이고 좀 사는 거라고 하면 독립은 완전히 이제 부모님에게서 떨어져 나와서 내 손으로 이렇게 사는 거의 기준?
아, 그래요? 네. 음. 벗어나서. 그럼 지금은 좀 독립했다?
네, 다시 돌아가는 걸 옵션에 두진 않는 것 같아요.
여기가 그러면은 몇 평 정도 되는 곳일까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십구에서 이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구 평, 이십 평 정도? 그럼 여기는 월세, 전세, 매매 중에 어떤 걸로 하셨나요?
전세 이태원이긴 한데 여기가 사실 재개발 구역이어서 굉장히 싸게 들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일 점 이?
일 점 오육?
사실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비선호할 수 있을 것 같은 저는 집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뭔가 여기가 제가 다 보여드릴 순 없지만 여기에 집이? 이런 <laughs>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다들 그런 말을 해요.
네.
완전 구축이기도 하고.
그쵸. 그러면은 오피스텔 이런 곳을 선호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는 그거 정반대 결에 있는 곳이니까.
아, 네. 일단은 저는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나 신축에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아파트에 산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다 이런 집을 찾아봤던 것 같아요.
네.
좀 넓거나 아니면 좀 층고가 높거나 그래서 좀 자유도가 있는.
그래서 현관 쪽으로 좀 와주시면은 볼 수 있나요?
아, 네.
네.
어, 네. 근데 신발은 많은데 버려야 될 것들이 좀 많습니다. 다, 거의 다 러닝화예요.
오.
저는 일상화가 거의 없고 사실 얘네도 러닝화여가지고.
네. 아, 그쵸. 이제, 이제 뛰어다니시니까.
네, 근데 만약에 제, 제일 좋은 게 뭐냐라고 하면은 로드 같은 경우는 푸마?
로드가 뭐예요? 그 길거리? 네.
네, 그냥 마라톤, 그냥 일반 달리기.
네.
저는 이거는 대회에 나가면 이걸 신어요.
아, 근데 되게 여러 브랜드를 그냥 다 신으시네요, 뭔가.
아, 네. 딱히 그런 신발을 그렇게 신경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제일 중요하고 그냥 있으면 달 때까지 신고, 예를 들면 얘도 밑창이 거의 다 닳았는데 그냥 신거든요.
역시 명필은 붓을 가리지 않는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뭐 있으면 신지?
<laughs>
이런 느낌일까요?
어, 일단 뛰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 하지만 좋은 걸 한번 만나보니까 장비 중요하다.
아, 조금 다르기는 해요. 아, 어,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트레일 같은 경우는 진짜 산을 가는 거거든요.
예, 예.
이 로드랑 다르게 그래서 미끄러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접지력이랑.
아, 네.
근데 그런 걸 신경 쓰다 보면 무게가 자연스럽게 무거워지는데 요즘 거는 가볍고 저는 겁쟁이라서 잘 못 내려가거든요.
네.
근데 신발을 믿으면 돼요. 시월에 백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그때 신은 신발이 진짜 너무 좋았어가지고.
오, 오, 근데 업으로 하시는 것 치고는 생각보다 많이 안 달리시네요, 한 달에?
아, 아, 한 번에.
아, 하루에? 아, 아, 야, 이 그래요?
<laughs> 한 번에.
어, 제, 죄송합니다. 저의 편협한 선입견이 있었네요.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왜냐면 트레일 러닝은 좀 긴 대회들이 많아서 제주도 한라산에 이제 두 번 올라갔다 오는 건데 그때 신었던 노다 제품인데 굉장히 가볍고 접지도 너무 좋아서 비브람이라는 밑창을 사용하는 건데.
네, 네, 네. 네, 네. 아, 어, 죄송합니다. 네, 네. 와, 완전 그거 없다. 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여기가 진짜 오래된 저는 집이라고 느껴지는 게 그냥 역사 박물관 같아요.
아, 그래요?
뭔가 이 밑에 빨간 타일과 이, 이것과 뭔가 이런 창문들이 저희보다 나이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아, 맞죠, 맞죠. 맞아요. 거의 한 칠십 년은 넘은 것 같아요.
되게 고풍스러운 느낌도 확실히 있는 것 같고요.
맞아요. 그 좀 특이한 게 그래서 시- 이 창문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네.
여기가 좀 여기 청소가 안 돼 있는데 근데 이런 구조가 저는 어렸을 때 사는 집에 이 사이에 공간이 있긴 했었거든요.
음. 네.
항상 외창이 있고 내창이 있는데 여기가 겨울에는 시원해요.
네네.
그래서 탄산수 여기다가 <laughs> 뭔가 네, 네, 냉장고처럼 여름에는 식물 밖에 꺼내놓고.
아, 냉장고! 어, 있나요? 여기 한번 일단 올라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계단이 너무 눈에 띄어서.
여기는 진짜 뭐가 없어.
와, 이 나무도 진짜 오래된, 야, 느낌이 있다.
<laughs> 여기는 생각보다는 좀 좁은 여기가 끝이고 여기 옆에는 이 층 세대가 있어서 네, 저기 대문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층 집이어서.
오. 아, 다른 분이 계셔요? 와, 여기 되게 신기한 구조인데, 저는 뭔가 여기 되게 사색의 방 이런 느낌으로 뭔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냥 창고처럼 쓰고 계시네요.
어, 맞아. 왜냐면 여기에다가 이제 뭐 소파를 놓고 사실 여기도 창에 잘 들어서 이렇게 해볼까 했는데 일 층에 계속 있게 <laughs> 되더라고요. 저기 거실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앉게 되고.
하루에 백 킬로미터 뛰시는 분도 이 계단은 너무 귀찮은 존재입니까 집에서는?
그냥 그냥 계단에 앉기는 하는데 여기를 굳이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하긴 밑에가 넓으니까 굳이 여기를 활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조금 여쭤보고 좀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집 자체가 이런 분들이 오시면은 만족 혹은 불만족?
신축에만 살던 친구들한테는 절대 추천하지 않을 것 같아요. 벌레도 좀 들어오고 외풍도 좀 드니까 여자인 친구들한테는 많이 추천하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골목이 무서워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골목은.
아, 있죠, 있죠, 있죠. 네, 그럼요.
근데 이제 저는 그 골목이 무섭다는 사실 최근에 알아서 <laughs> 그래서 이제 친구들 집에 초대할 때는 무조건 골목길로 오지 말고 큰 길로 와라 해서 저쪽으로 오면 큰 길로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알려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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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런 거를 이제 개의치 않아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부분에서 만족을 할까요?
일단 저는 층고가 높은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그리고 가격?
음. 그죠. 사실 생각해보면은 서울 센터인 이태원에 십구 평? 말씀해주신 이제 그 금액이면 사실 되게 메리트가 있기는 하죠, 확실히.
네.
거실부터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살다 보니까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이사할 때 뭔가를 사진 않았는데 하나하나씩 늘어난 케이스?
네. 네.
당근으로 이런 <laughs> 얘네도 다 당근.
아, 근데 이 동네는 왠지 저런 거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저런 거울 이런 것들.
어, 맞아요. 얘도. 저 거울도 당근으로.
어, 왠지 이 동네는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이 전구는 원래 있었어요. 이 전구가 사실 이 집의 인테리어에 큰 몫을 하고 있는데 이 전 세입자분이 이거랑 이 테이블을 놓고 가셨어요.
아, 네. 불 들어오나요?
안 들어옵니다. 처음부터 안 들어왔어요. 불이 있기는 한데 전기에 문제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이런 직접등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다 떼버리거든요.
네.
원래 얘도 불은 들어왔는데 제가 뗀 거여가지고.
아, 아, 굳이 켜지 않겠다?
네.
이거 너무 좀 어둡지 않나요?
어머니가 한 말씀, 한마디씩 하시긴 하시죠. 눈 안 좋아진다고.
왜냐면 지금 이제 평일 낮이라서 되게 해가 좋은 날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촬영이 가능한 조도기도 하거든요.
네. 음. 아, 네.
근데 왜 이렇게 식물을 많이 키우시는 거예요?
사실 저도 전혀 안 키웠는데 남자친구가 식물을 되게 좋아해서 식물이 집에 있으면 확실히 그 인테리어에 도움도 되고 키우는 거에 대한 재미도 좀 있더라고요.
음.
남자친구가 한두 개씩 계속 갖다 줘서 여러 개가 된.
아, 이게 지금 요렇게 안 해두셨으면은 진짜 몇십 년 된 구축의 향이 되게 진한 집이거든요?
<laughs>
요런 것들 정말 짙잖아요.
맞아요. 퍽퍽.
근데 이건 좀 생존용으로 하- 해놓으신 건가요?
맞아요. 근데 여기 좀 추워가지고 이제 따뜻하라고 해놓은 건데 외풍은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런 것들이 없, 없었으면은 진짜 구축의 향이 되게 셀 것 같은데, 인테리어를 하실 때 좀, 아, 요런 느낌으로 해야겠다라고 하신 게 있으실까요?
<laughs> 인테리어를 한 번에 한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소품이 하나하나 제 취향인 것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취향인 것들을 고르고 아니면은 좀 선물 받은 것들도 있고, 그리고 당근에서 저 약간 이런 문양 있는 애들을 좀 좋아해가지고 이런 것들 위주로 놓고, 아, 얘는 참고로 이사한 날은 요만했는데 이사한 날 샀는데 요만해졌어요.
네, 네. 어, 이거 몬스테라 그런 거 아니에요?
히메 몬스테라.
음.
몬스테라는 보통 이렇게 좀 큰 사이즈 인데 얘는 히메 몬스테라라고 해서 좀 작은데 벽 타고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어, 네네네네네. 아, 내가 이 집에 얼만큼 있었나를 좀 보여주는 느낌도 좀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안방이군요?
네, 여기는 이제 침실인데 사실 잘 때만 사용하고 있어요. 침대 같은 경우도 밑에 수납이 있어서 안 보이게 놓는 걸 되게 좋아해서 여기다가는 마사지 기구 같은 것들 놓고 있어요.
아,
이런 거나 이런 자, 잘 때 <laughs> 마사지하고 자는 다리, 네, 이런 거는 되게 세거든요.
아 주무실 때?
그래서 진짜 각 잡고 해야 돼서.
뛴 다음에 되게 마사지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던데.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하려고 이제 최대한 <laughs> 침대 옆에.
아, 가까운 곳에?
네, 잘 안 하더라고요. 눈에 안 보이면.
가기 전에 여기는 뭐예요?
이 테이블은 제가 이전 집부터 가지고 있던 건데 버리기 좀 아까워가지고 그대로 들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놓으니까 주방이랑 거실이랑 안방이랑 이렇게 다 지날 때 여길 무조건 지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 뭔가 놓을 수 있는 게 있으면 편하겠다 싶어서 여기다가 놨어요.
그래서 뭐 핸드폰 같은 거 두시고 뭐 카드 뭐
네, 그냥 여기다 핸드폰 놓고 뭐 가, 다녀와서 여기다 그냥 잠깐 옷 걸어놓기도 하고, 참고로 얘도 당근으로.
그런 용도로 쓰시는 고풍스러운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네, 좀 앤틱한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 집의 느낌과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걸 또 좋아하셔서 어떻게 보면 이 집을 선택하신 것도 있으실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와, 화장실 엄청 크네요.
그, 맞아요.
세탁기도 있고.
큰 편인 것 같아요.
구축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보면은 보통 뭔가 요즘 새로 지은 데는 진짜 극한의 공간 효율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화장실을 좀 줄이죠.
그러면은 화장실은 편하게 쓰려고 이렇게 조금 하고 있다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이런 거를 옆에 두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더라고요. 이런 게 거울 옆에다가 처음 달았는데 확실히 편하고,
여기에서 화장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화장은 평소에 거의 안 해서 그냥.
아니, 오늘 하셨길래.
네, 맞아요. 오늘 정말 오랜만에
아, <laughs> 지금 조금 어색하십니까?
<laughs> 네, 아, 저 거울이 제가 약간 어색해.
아, 그래요? 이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진짜 넓죠.
엄청 크다. 아니, 왜냐면 이게 지금 장이 쫘라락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붙박이장.
이 장이 없다고 생각하면 이 방은 그러니까 거실보다도 큰 이런 공간일 것 같은데 얘도 원래 있었나요?
아, 얘도 두고 가셨어요. 이전 세입자분이 가지고 갔던 거여서.
아, 붙박이장까지 있으니까 사실 여기 들어오실 때 물건을 뭐 이런 걸 사야겠다 이런 게 거의 없으셨을 것 같아요.
네, 가구는 사실 거의 산 게 없고 제가 가지고 있던 거 가져오거나 아니면 가전도 사실 여기가 무옵션이어서 이전 세입자한테 제가 이제 사고, 그러니까 권리금을 주고 좀 들어왔다고 봐주시면 몇백 주, 드렸던 것 같아요.
예, 예, 어느 정도 드렸었나요?
왜냐면 에어컨이랑 냉장고랑 세탁기랑 저 테이블이랑 이런 것들 합쳐서 삼백 아니면 오백 그 사이에, 그 사이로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아, 그 정도? 여기 좀 잠깐 열어봐도 될까요?
네, 근데 이 문이 살짝 뻑뻑하기는 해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하네. 네.
근데 붙박이장이 있어서 좀 아쉽긴 해요. 제가 원하는 구조로 옷장을 할 수 없다는 게? 예를 들면은 여기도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라면은 그냥 다 이런 수납을 좀 최소화했을 것 같아요.
음. 수, 수, 네네. 어.
생각보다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짜져 있으니까 뭔가 내 맘대로 할 수가 없다라는 조금 아쉬움 같은 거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런 거를 또 따로 사셔서 뭔가 저런 걸 두신 거예요?
아, 이것도 사실은 놓고 가셨는데 얘는 그냥 진짜 그냥 바로바로 쓰는 애들 위주로 위에 올려놨어요.
뭔가 그쪽에? 음.
예를 들면은 러닝 모자랑 <laughs> 러닝 벨트랑 러닝 장갑 <laughs> 같은 거는 그냥 바로 쓰려고 하는 거죠.
네. 와, 엄청 많다.
여긴 다 러닝 용품이랑 수건 정도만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비상키트인데 트레일 러닝 할 때 필요하거든요.
아, 산에 혹시나 갇혔을 때?
네, 필수 장비예요.
오, 만 원은 뭐예요?
만 원도 필수 장비예요. <laughs> 트레일 러닝에서 카드가 안 되는 곳들이 있으니까 만 원은 들고 뛰라고 하더라고요.
팁?
비상용 금액, 택시 타야 될 수도 있잖아요.
어.
카드거나 아니면 만 원이거나, 그리고 이제 비상 키트라고 해서 반창고, 그 밴드 이런 것들을 들고 뛰어야 돼요.
음. 네네.
붕대도 들고 뛰어야 되고.
그럼 실제로 만 원 저거 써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그래서 아직 네, 얘네도 러닝이.
아직 있는 거예요? 와, 근데 진짜 많다.
네, 이거는 이제 스- 입상을 받으면은 대기자 이 목걸이를 줘요. 이- 그래서 이제 뒤에 시상하니까 여기까지 와라 라고 안내 붙인 이런 입상 대기자 그거고, 이거는 트로- 메달인데 작년이랑 올해 것만 있어요.
어. 네네. 와, 진짜 많다.
네.
이런 것도 되게 그냥 이제 동그란 메달 이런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멋있게 만드네.
어, 맞아요, 맞아요. 되게 예쁘고, 이거는 이제 릴레이 마라톤이어서 사람들 거를 이렇게 합치면 이렇게.
야, 네. 네. 아, 이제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 네. 중간에 옷 입어도 되나요?
추우세요?
살짝 입으려고요. <laughs> 너무 얇게 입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아까 그 추움에 대한 그건가요?
<laughs> 네.
집은 춥다?
살짝 추워가지고 이제 외투 좀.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주방 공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책을 많이 읽으시나 봐요.
네. 좀 많이 어둡죠. 요즘에는 많이 못 읽는데 좋아합니다.
네.
이 책장 때문에 이 집에 이사 왔어요.
네, 네. 아, 요거 때문에 이 느낌이 좋으셔서 지금 현관을 가리면서 뭔가 이제 이렇게 둘 수 있는 공간이니까.
네, 이게 너무 예뻐서. 네. 이 계단 밑에 있는 이 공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기둥이 너무 와, <laughs> 아, 그리고 옹골지다고 표현해도 되나?
옛날 것 같죠? <laughs> 갈라져 있고. 네.
이 꽉 찬 나무의 느낌이 좋습니다. 이쪽으로 한 칸 들어가면은 여기가 집에서 제일 어두운 공간입니다.
네, 주방이 좀 밝아야 되긴 하는데 실은 여기는 어두우려고 의도한 건 아니고 이걸 그냥 갈면 되는데 제가 그냥 귀찮아서 안 갈고 있어.
오, 어, 아, 그래도 뭔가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뭔가 내가 요리 잘 되고 있는지 태우고 있는지 이런 것도.
아, 근데 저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요거는 이 빛이 있고 썰 때도 그냥 여기는 또 밝고 이래가지고.
이 정도면 추, 충분히.
<laughs> 네, 맞아요.
여기 뭐예요? 뒤에 문이 있는데요?
이 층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대문이 있고 마당이 있고.
네네. 아, 나가지 못할 것 같은데요, 지금?
네, 근데 이제 이전 세입자분이 말씀하신 게 좀 위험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냉장고를 여기다가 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도 문이 저기 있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굳이 마당은 잘 안 쓰시니까.
네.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냉장실. 오, 술이 진짜 많네요.
아, 네. 사실 제가 이제 수학과 나와서 인턴은 다른 걸로 했는데 와인을 되게 좋아해서 스타트업에서 주류 엠디를 한 이 년 반 정도 하고.
네. 에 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를 계속 하면서 사시는구나.
네.
야, 멋있다. 뭔가 두렵거나 그런 거는 없나요? 아, 이거 전공했으니까 이거 살려서 뭔가 이런가 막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 뭔가 도전하는 게 되게 무섭거나 그러진 않으신가 보네요.
음. 당연히 생각을 하는데 내가 지금까지 한 게 있는데 근데 그거가 우선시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그걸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설레는 게 좀 있어서 어, 나 이거 너무 하고 싶어. 해보고 싶어.
음.
그러면 좀 거기로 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보면은 어, 근데 되게 뭐가 많네요.
음.
뭐.
근데 일단 배달 음식을 거의 안 먹고 외식도 안 하고 일주일 동안 거의 집에서 다 해먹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에. 아, 그러네. 뭐 현미가 있네.
네. 사실 쌀은 거의 안 먹어서 제 채널 이름은 하루 삼빵인데 하루에 세 끼 삼빵 먹어서.
그럼 뭐 드세요, 보통? 빵? 아, 빵을 세 번 먹는다? 그러면은 망원에 이 빵집 맛있다고 한다. 그럼 거기까지 뛰어가서.
어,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원래 그 대학원생 때 이대 쪽 살았거든요. 신촌에서 성수까지가 딱 이십 킬로미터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아, 이거는 뛰어가야 된다. 그리고 겨울에 뛰면 땀이 안 나요.
어.
그래서 이제 딱 픽업해서 지하철 타고.
아, 거기서 먹고 오시진 않는 거네요?
아, 저 무조건 집에서 먹어요.
아, 이게 드립이었는데 <laughs> 진짜.
<laughs> 네. 그래서 마, 마, 마곡이나 막 이런 데까지 뛰어간 적도 있고.
아, 아, 그러네. 굳이 지하철이 가까우실 필요가 없네요.
네.
<laughs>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아, 내가 너무 나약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네.
뛰어가면 되는데요. 아, 알겠습니다. 오, 와, 근데 진짜 뭐가 엄청 많다.
그, 네.
그리고 뭐, 아, 이거 진짜 그래도 냉장고에 쟁여두고 맛있게 먹는다, 이런 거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좀 있나요?
자, 무조건 쟁여두는 건 빵인데 괜찮은 빵을 발견해서 이걸 계속 먹고 있는데 캐나다 블라트의 얘는 바, 치아바타랑 바게트들 이 제품을 계속 먹고 있어요.
어, 그러네. 뭐가 이게 똑같은 게 많네요.
네, 얘는 작은 사이즈예요.
아,
원래는 사실 오늘 다 먹어서 없는데 케일이랑 양배추 찐 거를 삶아서 얼려놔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스무디 갈아 먹을 때 그냥 걔만 가- 넣어서 갈아 먹어.
와, 엄청 건강하게 드시는구나. 근데 빵을 좋아하시니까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뭐 발사믹, 뭐 야채 좋아하시니까?
아, 맞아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 제가 진짜 올리브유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래서 올, 네.
네. 아, 거기도 세 개가 좀 있더라고요. 되게 요- 종류가 여러 가지더라고요.
최근에 구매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또 막 올리브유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막 거의 한 세네 종류가 한 번에 있는.
좀 달라요?
스타일이 다른 게 얘는 살짝 칼칼한 느낌이고 얘는 빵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는 좀 부드러운 막 토마토 향 이런 것도 나고.
올리브유도 이런 세상이 있구나.
네, 그래서 사실 저기 술병처럼 보이는 것 중에 세 개는 올리브유 병이에요.
아, 그래요?
네, 여기는 요리에 쓰는 발사믹들이고 얘도 요리에 쓰는 올리브유, 올리브유인데 얘는 이제 딜이랑 마늘 넣어서 제가 절여놓은 거고 여기는 와인잔, 좋은 잔들.
어. 네. 음. 비싼 친구들? 좋은 잔들?
네.
근데 실제 주로 쓰시는 건 여기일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잔은 거의 얘네랑 얘네를 쓰고 근데 사실 이런 것도 다 동묘에서 사온 거여가지고 플리마켓에서 사고 이렇게 한 게 많아서
네. 엄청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그런데 가갖고 이제 사, 사서 막 이렇게 또 뛰어오고.
올 때는 <laughs> 네, 어째 다 깨지니까.
아, 올 때는 지하철? 아.
얘네도 다 당근으로 사온 건데 얘는 뛰어가서 사왔어요. 그리고 얘는 튼튼해서 뛰어서 돌아왔어요.
그럼 지하철역이 도보로서 몇 분 가깝다 이런 게 되게 어떻게 보면 부모님한테 집을 구하실 때 그렇게까지 뭔가 장점, 물론 뭐 좋긴 좋겠지만 그렇게 그냥 뭐 그런갑다 이 정도겠네요.
아, 사실 회사 뛰어갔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게 진짜였는데 여기가 차가 막혀서 버스가 한 번에는 가는데 강남에서 역삼까지 엄청 막히거든요.
네네. 예, 예.
한 시간 막 이렇게 차에 갇혀있을 때도 있는데 뛰어가면 사십 분이면 가요.
오.
<laughs> 바로 옆에 헬스장 등록해 놨었거든요.
네.
그럼 이제 거기서 씻고 출근하고 퇴근할 때가 진짜 집에 빨리 가고 싶은데 달리기 하면 더 금방 가요.
씻고 더 빨리 벌릴 수 있다?
<laughs>
어, 저의 나약함을 한번 네, 느껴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또 촬영을 해보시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 집을 이렇게 하나하나 소개할 일이 사실은 없어가지고 저도 좀 새로웠고 아, 우리 집이 이래서 내가 왔었지 한번 회상하는 계기도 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영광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